어느 외진 산골 마을에 성복이라는 한 농사꾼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20여 년 전에 부인과 혼인하여 알콩달콩 살고 있었는데요. 혼인을 하고 처음에는 부인이 살림을 도맡아서 하고 성복 역시 타고난 부지런한 성격으로 인해서 먹고 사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지요. 하지만 인생에서 좋은 날은 항상 오래가지 않는 것처럼 성복이 부부에게도 문제가 생겼는데 그것은 바로 부부간의 금술이 좋아도 너무나 좋아 하나둘 아이를 낳다 보니 20년 새에 자식을 여섯이나 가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먹여 살릴 입들이 늘어나다 보니 부유하지는 않아도 여유로웠던 가세가 점점 기울기 시작했고 이제는 한 해 한 해 넘기는 것도 걱정해야 하는 판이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침부터 농사일을 가기 위해 나가려는 성복의 집 마당에 웬 스님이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처사님, 시주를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우리 집이 뭐 넉넉하지는 않기는 한데 그렇다고 스님을 그냥 돌려보낼 수는 없지요. 잠깐만 기다리시오.
성복은 스님에게 조금이나마 식량을 나눠드렸고 스님 역시 가난하지만 여유로운 성복의 마음씨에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복에게 잠깐 집터를 둘러본다고 하더니
혹시 집안에 자식이 많지 않소? 내가 보기에는 못해도 5 이상은 돼 보이는데.
아니, 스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안 그래도 사실 우리 집 애들이 벌써 여섯이나 되는데 입이 많다 보니 이제는 한 해 겨울나기가 여간 쉬운 게 아니네요.
내가 자네와 집의 기운을 보니 자네가 가질 아이는 총 10명은 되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자네가 직접 키울 아이는 7밖에 안 되는 것 같소.
스님, 그것이 무슨 말씀이실까요?
스님은 그렇게 의미심장한 말만 남기고 홀연히 성복의 집을 떠났습니다. 성복은 그날 하루 종일 농사일을 하면서도 도대체 그 말 뜻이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을 하였고 밤이 되고 집으로 돌아와 부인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었지요. 부인은 성복의 말을 듣고는 깜짝 놀라면서
여보, 아무래도 그 스님께서 터무니없는 소리를 한 것 같지는 않네요.
왜 자네는 어디 짐작가는 것이라도 있나?
당신하고 나 사이가 여유로울 때나 지금처럼 가난할 때나 나쁘지 않고 좋으니 밤이 되면 앞으로도 지금처럼 정을 계속 나눌 것이며 그렇다 보면 지금보다 자식이 더 생기지 않겠어요? 지금 우리가 슬하에 자식이 여섯만 있어도 한 해 한 해 넘기기가 힘든데 그 스님의 말처럼 정말 자식이 10명까지 불어나게 된다면 우리가 아무리 키우고 싶어도 사정상 키우지 못하거나 심한 흉년이 되면 굶어서 죽는 일이 있을 수도 있지요.
성복은 아내의 말을 듣고 복잡한 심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아무 말도 못한 채 깊은 고민에 빠지더니 마침내 입을 열었지요.
만약에 스님께서 하신 말씀이 정말로 그런 의도라면 당장 입을 줄이기 위해 내가 다른 마을에서 모슴살이라도 하면서 돈을 좀 벌어봐야 할 것 같네. 농사일이야 벌써 큰애와 둘째가 15이 넘었으니 지금처럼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괜찮을 것이고.
성복의 아내는 그 말을 듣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눈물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복이 떠나기 전날 밤 그들은 앞으로 얼마간은 만나지 못한다는 생각에 오랜만에 애들 몰래 지난 운우지정도 나누었지요. 다음 날이 되고 성복은 자신을 써줄 만한 부자가 있는 동네를 찾기 위해 한평생 살았던 집을 나와 먼 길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성복이 살았던 곳이 워낙에 외진 작은 산골 마을이다 보니 벌써 하루를 넘게 걸었지만 사람이 사는 민가의 모습은 보이지 않아 성복의 마음을 더욱 초조하게 만들었지요. 그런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얼마나 더 걸었을까. 성복은 한 어르신을 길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 실례합니다만 근처에 사람이 많은 동네로 가려면 얼마나 더 걸어가야 할까요?
자네가 가는 방향으로 한 십리만 더 가면 그래도 제법 큰 마을이 하나 나올 걸세. 자네 길을 잃었는가?
제가 사정이 있어 머슴일이라도 해볼까 해서 일을 할 만한 부자댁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요.
그렇단 말인가? 어디 보자. 우리 집이 일할 만한 머슴들은 이미 충분히 있는디 말이야. 자네 혹시 글은 좀 읽을 줄 알고 있나?
평생 농사짓고 사는 제 팔자에 쓸데없기는 하지만 저희 할아버지가 그래도 사내는 읽을 줄 알아야 한다며 저에게 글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읽고 쓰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만 어르신.
허, 그럼 잘 되었구만. 딱 보아하니 어디를 갈지 정해놓지는 않은 것 같아서 하는 소리인데 자네만 괜찮으면 어디 우리 집에서 일해보지 않겠는가? 내가 마침 장부 정리 같은 것을 해줄 사람이 필요해서 그런다네. 자네가 와주기만 한다면 내 별채에다가 자네가 머물 곳도 마련해 주겠네.
그 말이 정말이십니까 어르신? 그렇게만 해주신다면야 저야 너무 감사할 따름이지요.
알고 보니 길에서 만난 그 양반이 지역에서 힘께나 쓰는 조씨대감이었는데 그는 마침 마을 탐관오리와 함께 결탁하여 이런저런 비리를 저지르면서 생긴 문서들을 정리해줄 외부인을 찾고 있었던 참이었습니다. 그렇게 성복은 그가 마련해준 별채에서 하루 종일 문서를 정리했고 조씨대감 역시 성복의 일처리가 마음에 들어 일반 머슴의 3배나 되는 세경을 챙겨주었지요. 그리고 성복이 조대감이 마련해준 별채에 기거하며 일한 지도 벌써 2년이나 흐른 어느 여름날이었습니다. 하루는 아침 일찍 성복이 조대감을 찾아왔지요.
대감 어르신 올해 추수가 끝나고 늦가을이 되면 저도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갈까 생각합니다.
그래, 자네가 우리 집에도 일을 한 지 벌써 2년이나 되었구만. 슬슬 집에 있는 가족들도 보고 싶기는 할 때가 되었지.
마누라도 마누란데 무엇보다 집에 있는 애들이 잘 크고 있는지 그게 가장 걱정되기도 합니다 어르신.
아, 자네가 별채에서만 일을 하다 보니 2년 동안 제대로 이야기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구만. 그래, 슬아의 자식이 몇이나 되는가?
전부에서 여섯이 있습니다. 모두 사내놈이지요.
무엇이라 슬아의 자식이 여섯이나 있는데 전부 사내아이라고? 허허, 그거 참 참으로 대단하구만.
성복이 조씨대감께 떠나겠다고 말한 지 일주일 정도 흐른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항상 그렇듯 밤늦게 이런저런 장부를 정리하고 있는 성복에게 갑자기 얼굴을 가린 한 여인이 찾아오지 않겠어요?
누구신데 이 야심한 밤중에 이곳을 찾아오게 되었습니까?
소녀 조대감댁 여종인데 성복 씨가 집을 떠나 벌써 2년이나 이 조그만 별채에서 외롭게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대감님께서 가여이 여기셔서 저를 보내 성복 씨의 외로움을 달래주라고 하셨습니다.
잠시만요, 낭자. 저는 이미 부인이 있는 몸입니다.
그 여인은 성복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방안을 불 켜고 있는 호롱불을 꺼버리지 않겠습니까? 모든 것이 어둠 속으로 빠진 가운데 성복 역시 2년이나 여인을 품지 못했던 외로움이 컸던 것인지 그 여인을 거부하지 않고 뜨거운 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3일의 시간이 지난 날 밤, 이번에는 다른 여인이 또 성복의 별채를 찾아왔고 일주일의 시간이 흐른 후 또 다른 여인이 성복의 별채를 찾아왔습니다. 연이어서 찾아오는 여인들의 행렬에 당황했던 처음과는 달리 이제는 성복도 내심 마음속으로 밤을 기다리게 되었지요. 하지만 세 명의 여인들이 성복의 집을 방문한 이후 한동안 누구도 성복의 별채에 방문하지 않았고 시간은 몇 개월 더 흘러 성복이 떠난다고 약속한 지 열흘 정도를 남겨놓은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저를 알아보시겠나요?
지난번에 얼굴을 가리고 오신 대감님 댁 여종 맞으시죠? 오늘도 조대감님께서 보내서 오신 건가요?
아니요, 대감님께서는 오늘 제가 이곳에 온 것을 모릅니다. 아마 제가 이곳에 왔다는 것을 알면 큰일이 나겠지요.
큰일이라고요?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요?
사실 저는 조대감의 안사람입니다.
그 여인이 성복에게 한 이야기는 이러했습니다. 자신은 조대감의 부인인데 조대감의 씨앗으로는 아이가 생기지 않아 조대감은 대를 잇기 위해서 차례로 첩을 들였지만 모두 아이를 갖는 것을 실패했다고요. 그런 조대감이 아들이 무려 여섯이나 있다는 성복의 이야기를 듣고 그의 씨앗을 탐을 내 고심 끝에 부인과 첩 모두를 성복의 별채로 밤에 몰래 보냈고 성복과 정을 나눈 이후로 세 여인 모두 아이가 들어섰다는 것이었지요.
그럼 마님 이렇게 한밤중에 다시 이곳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조대감이 이틀 후 자객을 불러 성복 씨를 없애려 한다는 사실을 듣고 위험을 무릅쓰고 이곳에 온 것입니다. 그동안 성복 씨가 했던 장부를 고친 일과 거기에 더해 저희들이 다른 씨앗으로 아이를 가졌다는 소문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 자객을 부른 것이겠지요.
자객이라고요?
그럼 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마님?
여태까지 받았던 세경을 전부 챙겨서 얼른 이곳을 떠나시지요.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게 사람이 다니지 않은 길로 다니셔야 할 것입니다.
하이고 마님, 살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꼭 잊지 않겠습니다.
성복은 마님의 말대로 돈을 챙겨 몰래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집을 나온 이후에도 행여 다른 사람에게 들킬까 싶어 먼 길을 돌아 이틀이나 걸려 자신의 집으로 간신히 올 수 있었지요. 그렇게 겨우겨우 집에 돌아온 성복은 그리운 마음에 서둘러 부인부터 찾았습니다.
마누라, 마누라 내가 왔구려.
아니, 이게 누구야? 우리 서방님이 왔구먼.
그동안 잘 지냈는가? 부인. 그런데 자네가 업고 있는 그 아이는 무슨 아이요? 혹시 나 없는 사이에.
무슨 그런 생각을 하십니까? 이 아이가 당신이 떠나기 전날 우리가 정을 나눴을 때 생긴 우리 7번째 아들인데요.
아, 그게 그렇구만. 그래, 그래야 맞지. 부인, 내 이제야 스님이 우리에게 했던 이야기가 이해가 가는구만. 이제야 이해가 가.
모든 것이 지나고 나서야 성복은 스님이 이야기를 했던 대로 총 10명의 자식을 가질 수 있고 직접 키울 아이는 7이 될 것이라는 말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복은 조대감댁에서 벌었던 돈을 기반으로 7명의 아이들을 전부 무사히 키울 수가 있었다고 하네요.